9월의 바닷바람이 유난히 시원했다. 은호는 차창을 내리고 해안도로를 달리며 깊게 숨을 들이마셔 보았다. 서울에서 4시간을 달려온 끝에 도착한 이 작은 바닷가 마을은 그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고요했다. 52년을 살아오며 처음으로 맞은 자유로운 시간이었다. 30년간 다닌 회사에서 명예퇴직을 하고 나니 갑자기 텅 빈 일상이 낯설기만 했다. 아내를 먼저 떠나보낸 지도 벌써 3년. 대학생인 딸 수진이는 자취하며 바쁘게 살고 있고 혼자 남은 집은 너무 조용했다. 그냥 한 달쯤 어디 조용한 곳에서 쉬다 오세요. 딸의 권유에 무작정 떠난 여행이었다. 바다가 보이는 언덕 위에 자리한 게스트하우스 바람의 집은 소박하지만 따뜻해 보였다. 은호는 차에서 내려 짐을 꺼내며 오랜만에 느끼는 바닷바람을 맞았다. 어서 오세요. 문을 열고 나온 여자는 50대 초반쯤 되어 보였다. 짧은 머리에 편안한 면 셔츠를 입은 모습이 자연스러웠다. 웃는 얼굴이지만 어딘지 쓸쓸한 기색이 스쳐 지나가는 것 같았다. 안녕하세요. 예약한 김은호입니다. 네, 서진입니다. 방은 2층 바다가 보이는 곳으로 준비해뒀어요. 짐 들어드릴게요. 괜찮습니다. 제가 들고 갈게요. 서진이라는 이름이 왠지 익숙하게 느껴졌다. 그녀는 은호를 방으로 안내하며 간단한 안내를 해주었다. 아침 식사 시간, 마을의 볼거리, 근처 식당들에 대한 이야기를 담담하게 들려주는 목소리가 편안했다. 필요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서진이 나간 후 은호는 창가에 앉아 바다를 바라보았다. 수평선 너머로 지는 해가 바다를 황금빛으로 물들이고 있었다. 도시의 회색 하늘과는 전혀 다른 풍경이었다. 첫날 밤 은호는 오랜만에 깊이 잠들 수 있었다. 파도 소리가 자장가처럼 들려왔다. 다음 날 새벽 은호는 일찍 잠에서 깼다. 도시에서의 습관 때문이었다. 시계를 보니 아직 5시 반이었다. 잠이 오지 않아 바다를 보러 나가기로 했다. 게스트하우스에서 바다까지는 걸어서 10분 거리였다. 아직 해가 떠오르기 전이라 바닷가에는 아무도 없었다. 은호는 모래사장에 앉아 수평선을 바라보며 담배 한 개비를 꺼내 물었다.
일찍 일어나시는군요. 뒤에서 들려온 목소리에 돌아보니 서진이 커피 두 잔을 들고 서 있었다. 네, 직장 다닐 때 버릇이 남았나 봐요. 그런데 서진 씨도 일찍 일어나시네요. 저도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편이에요. 커피 드실래요? 고맙습니다. 서진이 건네준 커피는 향이 좋았다. 두 사람은 나란히 앉아 바다를 바라보며 조용히 커피를 마셨다. 여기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은호가 먼저 말을 꺼냈다. 5년 정도 됐어요. 서울에서 내려왔거든요. 저도 서울 사람이에요. 무슨 일로 이곳에? 서진은 잠시 망설이는 듯 하더니 대답했다. 남편이 먼저 떠나고 나서 혼자 있기엔 서울이 너무 복잡해서요. 이 게스트하우스는 남편이 은퇴 후에 함께 운영하려고 준비했던 곳이었어요. 아, 그러셨군요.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이제는 괜찮아요. 서진의 목소리에 쓸쓸함이 배어 있었지만 동시에 강인함도 느껴졌다. 은호는 자신과 비슷한 상황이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다. 해가 서서히 떠오르기 시작했다. 바다가 오렌지빛으로 물들어가는 모습이 아름다웠다. 매일 이런 일출을 보시는군요. 부럽습니다. 처음엔 감동적이었는데 이제는 일상이 되었어요. 그래도 가끔 이렇게 누군가와 함께 보니 새롭네요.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조용한 아침을 맞아보는 것 같아요. 그 후로 은호는 매일 새벽 바다를 보러 나갔다. 그때마다 서진이 커피를 가져다 주었다. 처음에는 짧은 인사만 나누던 둘이었지만 며칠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게 되었다. 오늘은 날씨가 참 좋네요. 네, 이런 날에는 마을 뒷산에 올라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전망이 정말 좋거든요. 그럴까요? 혹시 시간 되시면 길 안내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서진이 잠시 망설이더니 고개를 끄덕였다. 오후에 손님들이 체크인하고 나면 시간이 있어요. 오후 3시 두 사람은 함께 뒷산을 오르기 시작했다. 산이라고 하기엔 야트막한 언덕에 가까웠지만 정상에서 내려다본 풍경은 정말 아름다웠다. 마을 전체가 한눈에 들어왔고 푸른 바다가 끝없이 펼쳐져 있었다. 와, 정말 멋지네요.
이런 곳에서 살 수 있다니 부러워요. 처음엔 너무 조용해서 적응하기 힘들었어요. 서울에서 살 때는 항상 소음에 둘러싸여 있었거든요. 저도 그래요. 퇴직하고 나서 집이 너무 조용해서 견디기 힘들 때가 있어요. 두 사람은 벤치에 앉아 마을을 내려다보며 각자의 이야기를 조금씩 꺼내놓기 시작했다. 은호는 건설회사에서 일했다는 것, 아내를 먼저 떠나보냈다는 것, 딸 하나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했다. 서진은 남편과 함께 서울에서 작은 카페를 운영했었다는 것, 아이가 없어서 둘이서만 살았다는 것을 털어놓았다. 외롭지 않으세요? 은호가 물었다. 외롭죠. 하지만 이제는 혼자 있는 것에 익숙해졌어요. 은호 씨는 어때요? 저도 비슷해요. 딸이 가끔 전화하긴 하지만 자기 생활하느라 바빠요. 당연한 일이죠. 해가 서쪽으로 기울어 가고 있었다. 두 사람은 천천히 산을 내려왔다. 게스트하우스로 돌아가는 길에 서진이 말했다. 내일도 날씨가 좋다면 마을 구경을 해보세요. 작은 등대도 있고 어시장도 구경할 만해요. 혼자 가기엔 좀 그런데. 혹시 시간 되시면 함께 가실래요? 서진이 미소를 지었다. 처음 만났을 때보다 훨씬 자연스러운 미소였다. 좋아요. 오랜만에 마을 구경을 해보는 것도 좋겠네요. 그날 밤 은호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언제부터인가 서진과 함께 있는 시간이 편안하게 느껴지기 시작했다. 오랜만에 마음이 따뜻해지는 기분이었다. 일주일이 흘렀다. 은호는 원래 일주일만 머물 예정이었지만 떠날 생각이 들지 않았다. 서진에게 며칠 더 머물고 싶다고 말했을 때 그녀는 흔쾌히 승낙해 주었다. 괜찮으시면 얼마든지 계세요. 어차피 요즘은 손님도 많지 않고요. 며칠 더 머물면서 은호는 자연스럽게 게스트하우스의 일을 돕기 시작했다. 처음엔 무거운 짐을 들어주는 것부터 시작해서 고장난 전등을 고쳐주고 삐걱거리는 의자를 수리해 주었다. 손재주가 좋으시네요. 서진이 감탄했다.
건설회사에서 오래 일하다 보니 이런 건 자연스럽게 배우게 되더라고요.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그동안 업체를 불러서 처리하던 일들을 이렇게 쉽게 해결할 수 있다니. 은호는 일을 하면서 보람을 느꼈다. 오랜만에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기분이었다. 어느 날 오후 서진이 장을 보러 마을에 나간다고 했다. 은호는 함께 가겠다고 했다. 무거운 건 제가 들어드릴게요. 고마워요. 하지만 손님인데 이런 일까지. 손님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친구라고 생각해요. 마을의 작은 시장은 정겨웠다. 서진은 단골 상인들과 친근하게 인사를 나누었고 은호를 소개해 주었다. 서울에서 오신 손님이에요. 며칠 더 머무실 예정이고요. 아, 그러세요? 우리 마을이 마음에 드시나 봐요. 네, 정말 좋은 곳이네요. 장을 보는 동안 서진은 은호에게 마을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30년째 생선 가게를 하는 김 사장님, 손자 손녀들과 함께 사는 박 할머니, 젊은 나이에 귀농한 이씨 부부. 작은 마을이지만 저마다의 사연이 있었다. 정말 따뜻한 동네네요. 처음엔 낯설었는데 이제는 가족 같아요. 서울에서는 옆집 사람 얼굴도 모르고 살았거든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서진이 갑자기 멈춰섰다. 잠깐 저기 꽃집에서 꽃 좀 사고 갈게요. 서진이 산 건 작은 해바라기 한 송이였다. 누구 줄 꽃인가요? 게스트하우스 현관에 놓으려고요. 손님들이 좋아하거든요. 게스트하우스로 돌아온 서진은 해바라기를 예쁜 꽃병에 꽂아 현관 테이블에 올려놓았다. 작은 꽃 하나가 공간을 훨씬 밝게 만들었다. 역시 여자의 손길이 다르네요. 그런가요? 서진이 수줍게 웃었다. 그날 저녁 서진이 저녁 식사를 준비한다고 했다. 저도 도와드릴게요. 괜찮아요. 쉬세요. 아니에요. 요리하는 거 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은데요. 부엌에서 서진이 저녁을 준비하는 모습을 지켜보던 은호는 문득 아내 생각이 났다. 아내도 이렇게 조용히 저녁을 준비하곤 했었다. 하지만 그때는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지금은 그리웠다. 무슨 생각을 그렇게 깊이 하세요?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오랜만에 누군가 요리하는 걸 보니까. 서진이 손을 멈추고 은호를 바라보았다. 아내 생각이 나시는군요. 네. 가끔 이런 일상적인 순간에 더 많이 떠오르더라고요. 저도 그래요. 남편이 제일 좋아했던 게 제가 만든 된장찌개였거든요. 처음엔 그 냄새만 맡아도 눈물이 났어요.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그냥 좋은 추억이에요. 슬프지만 따뜻한 추억이요. 그날 저녁 식사는 특별했다. 된장찌개, 생선구이, 나물 반찬들이 소박하지만 정성이 느껴졌다. 둘이서 마주 앉아 식사하는 것이 어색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자연스러웠다. 정말 맛있어요. 손맛이 좋으시네요. 과찬이에요. 그냥 집에서 해먹던 대로 한 거예요. 집밥이 이렇게 그리울 줄 몰랐어요. 혼자 살다 보니 주로 간단하게 때우는 편이거든요. 그럼 여기 있는 동안은 제가 해드릴게요. 어차피 저 혼자 해먹던 건데 둘이 해먹으면 더 맛있죠. 그 말에 은호의 가슴이 따뜻해졌다. 오랜만에 누군가가 자신을 챙겨준다는 기분이었다. 며칠 후 마을에 작은 축제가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다. 바다 축제라고 하는 매년 이맘때쯤 열리는 행사였다. 재미있을 것 같은데요. 함께 가볼까요? 좋아요. 저도 작년엔 바빠서 제대로 못 봤거든요. 축제 당일 마을 전체가 축제 분위기로 들떠 있었다. 작은 무대에서는 지역 가수들이 공연을 하고 바닷가에는 각종 먹거리 장터가 들어섰다. 어린아이들이 뛰어놀고 어른들은 삼삼오오 모여 이야기를 나누었다. 와, 생각보다 규모가 크네요. 매년 이맘때면 관광객들도 많이 와요. 오늘만큼은 우리 마을이 제일 활기차죠. 두 사람은 축제장을 천천히 둘러보았다. 서진이 아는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은호를 소개해 주었다. 사람들은 은호를 반갑게 맞아주었다. 서진이가 드디어 좋은 사람 만났구나. 아니에요. 그냥 손님이에요. 서진이 얼굴을 붉히며 말했다. 저녁이 되자 바닷가에서 불꽃놀이가 시작되었다. 하늘에 터지는 화려한 불꽃들이 바다에 반사되어 더욱 아름다웠다. 많은 사람들이 바닷가에 모여 불꽃놀이를 감상하고 있었다.
은호와 서진은 조금 떨어진 곳의 바위에 앉아 불꽃놀이를 바라보았다. 참 이상하네요. 은호가 중얼거렸다. 뭐가요? 젊을 땐 이런 불꽃이 영원할 것 같았는데 지금은 잠깐이라서 더 소중한 것 같아요. 서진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게요. 짧아서 더 빛나나 봐요. 두 사람은 한동안 말없이 불꽃놀이를 바라보았다. 마지막 불꽃이 터지고 하늘이 다시 어두워졌을 때 서진이 작게 말했다. 오늘 정말 즐거웠어요. 오랜만에 이런 축제를 제대로 본 것 같아요. 저도요. 혼자였다면 이렇게 즐길 수 없었을 거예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 두 사람은 나란히 걸으며 오늘 하루를 되돌아보았다. 언제부터인가 둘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져 있었다. 은호가 마을에 온 지 3주가 되던 날, 딸 수진에게서 전화가 왔다. 아빠 아직도 거기 계세요? 응, 좀 더 있을 것 같다. 그게 언제까지예요? 또 혼자 어디 떠돌아다니시는 거 아니에요? 수진의 목소리에 걱정이 섞여 있었다. 떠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여기가 마음에 들어서. 아빠, 이제는 좀 가만히 계세요. 저도 걱정돼요. 전화를 끊고 나서 은호는 복잡한 심정이 되었다. 딸의 걱정도 이해가 되었지만 이곳에서의 생활이 너무 편안했다. 서진도 비슷한 고민이 있었다. 며칠 전 서울에 사는 친구가 전화를 해서 걱정 섞인 조언을 해주었기 때문이다. 서진아, 남자 손님하고 너무 가까워지는 거 아니야? 괜한 감정은 만들지 마. 결국 혼자가 편해. 친구의 말이 틀린 건 아니었다. 은호는 언젠가는 떠날 사람이고 자신은 이곳에 남을 사람이었다. 하지만 마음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았다. 며칠 동안 두 사람 사이에는 미묘한 어색함이 흘렀다. 새벽에도 예전처럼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지 못했고 함께 있어도 뭔가 어색한 침묵이 이어졌다. 어느 비 오는 날 오후 은호는 게스트하우스 거실에서 혼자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다. 서진이 따뜻한 차를 가져다 주었다. 고마워요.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졌네요. 두 사람은 한동안 말없이 빗소리를 들었다.
먼저 입을 연 건 은호였다. 서진 씨. 네. 제게 바다는 늘 그저 넓고 허무한 곳이었어요. 아내가 아플 때도 혼자 남겨졌을 때도 바다를 보면 더 외로워지기만 했거든요. 서진이 조용히 은호의 말을 들었다. 그런데 당신과 있으니 이제는 머물고 싶은 곳이 되었네요. 매일 아침 일어나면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를 나눌까, 어떤 시간을 함께 보낼까 기대가 돼요. 서진의 눈이 촉촉해졌다. 은호 씨. 저도 나이가 들어서 이런 감정이 생길 줄은 몰랐어요. 아내를 사랑했고 지금도 사랑하지만 서진 씨와 함께 있으면 다른 종류의 편안함을 느껴요. 빗방울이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만 들렸다. 한참 후에 서진이 입을 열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남편을 잃고 나서 다시는 누군가에게 마음을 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은호 씨와 함께 있으면 외롭지 않아요. 그럼. 하지만 무서워요. 또다시 누군가를 떠나보낼 생각을 하면. 은호가 서진의 손을 살며시 잡았다. 저도 무서워요. 하지만 이미 서로에게 기댈 수 있는 파도가 된 것 같아요. 혼자였을 때보다는 함께일 때가 더 따뜻하잖아요. 서진이 고개를 끄덕였다. 두 사람의 손이 포개진 채로 한동안 침묵이 흘렀다. 그 침묵은 어색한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는 깊은 침묵이었다. 그럼 우리 어떻게 할까요? 은호의 질문에 서진이 미소를 지었다. 천천히 생각해봐요. 서두를 필요 없잖아요. 그날 밤부터 두 사람 사이의 어색함은 사라졌다. 대신 더욱 깊은 신뢰와 애정이 자리 잡기 시작했다. 10월이 되자 마을에 찬바람이 불기 시작했다. 관광객들도 현저히 줄어들어 게스트하우스는 한적해졌다. 은호는 이미 한 달을 넘게 머물고 있었다. 어느 날 서울에 있는 지인으로부터 전화가 왔다. 새로운 일자리 제안이었다. 은호야, 좋은 기회인데 한번 생각해보지 않을래? 나이는 좀 있지만 경력이 워낙 좋으니까. 전화를 끊고 나서 은호는 고민에 빠졌다. 언젠가는 결정을 내려야 할 시점이 온 것이다. 서진에게 이 이야기를 꺼내기가 쉽지 않았다. 며칠을 망설이다가 결국 솔직하게 말했다. 서울에서 일자리 제안이 왔어요. 서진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다가 이내 담담한 미소로 바뀌었다. 좋은 기회네요.
아직 결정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알아요. 언젠가는 결정하셔야 할 일이죠. 서진의 목소리는 평온했지만 은호는 그녀의 눈빛이 흔들리는 것을 놓치지 않았다. 며칠 후 은호는 결국 서울로 돌아가기로 결정했다. 완전히 떠나는 것이 아니라 일단 서울에 가서 정리할 일들을 처리하고 앞으로의 계획을 세워보겠다는 것이었다. 언제 떠나세요? 서진이 물었다. 모레 아침에. 그러세요. 마지막 이틀은 두 사람 모두 무거운 마음으로 보냈다. 평소처럼 새벽에 바다를 보러 나갔지만 대화는 많지 않았다. 서로 할 말은 많았지만 정작 입 밖으로 꺼내기는 어려웠다. 떠나는 날 아침 은호는 일찍 일어나 짐을 챙겼다. 서진이 아침 식사를 준비해 주었지만 둘 다 제대로 먹지 못했다. 그럼 잘 다녀오세요. 네. 서진 씨도 몸조리 잘하시고. 현관 앞에서 작별 인사를 나누는 두 사람의 모습은 어색했다. 한 달 넘게 함께 지낸 사이라고 믿기지 않을 만큼 서먹했다. 은호가 차에 타려는 순간 서진이 뒤에서 불렀다. 은호 씨. 네. 고마웠어요. 정말로. 저야말로. 덕분에 정말 좋은 시간이었어요. 차가 멀어져 가는 것을 바라보던 서진은 게스트하우스 안으로 들어와 주저앉았다. 갑자기 집이 너무 조용해졌다. 은호도 마찬가지였다. 서울로 향하는 길 내내 자꾸 룸미러를 통해 뒤를 돌아보게 되었다. 마음 한편으로는 다시 돌아가고 싶은 충동이 들었지만 이미 너무 멀리 와버렸다. 서울에 도착한 은호는 그동안 비워두었던 집을 정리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무엇을 해도 마음이 허전했다. 매일 아침 5시 반에 일어나는 습관은 그대로인데 함께 커피를 마시며 바다를 바라볼 사람이 없었다. 일주일이 지났다. 은호는 제안받은 일자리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 보았지만 영 마음이 내키지 않았다. 무엇보다 서진이 자꾸 생각났다. 지금쯤 그녀는 무엇을 하고 있을까? 혼자서도 잘 지내고 있을까? 같은 시간 서진도 비슷한 마음이었다. 게스트하우스에는 다른 손님들이 머물고 있었지만 은호가 있던 그 자리가 계속 비어 보였다. 새벽마다 바다를 보러 나가지만 혼자 마시는 커피는 왠지 맛이 없었다.
어느 날 저녁 서진은 은호가 머물던 방을 정리하다가 창가에서 작은 쪽지를 발견했다. 은호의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 햇살이 머무는 바다, 당신이 있어 따뜻했습니다. 마이너스 은호. 서진은 그 쪽지를 보며 눈물을 흘렸다. 그리움과 고마움과 아쉬움이 모두 섞인 복잡한 감정이었다. 2주가 더 지났다. 은호는 결국 서울에서의 일자리 제안을 거절했다. 대신 다른 결정을 내렸다. 마침 처분하려고 생각하던 서울 집을 정리하고 바닷가 마을로 다시 돌아가기로 한 것이다. 딸 수진에게 자신의 결정을 알렸을 때 의외로 딸은 반대하지 않았다. 아빠가 그곳에서 행복하셨던 것 같아요. 전화할 때마다 목소리가 밝으셨거든요. 그랬나? 네. 오랜만에 들어본 밝은 목소리였어요. 엄마 돌아가시고 나서는 처음으로. 딸의 말에 은호는 자신의 선택이 옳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었다. 10월 말 서진은 게스트하우스 앞 작은 정원을 정리하고 있었다. 겨울을 앞두고 꽃들을 정리하고 새로운 화분을 들여놓는 일이었다. 안녕하세요. 뒤에서 들려온 익숙한 목소리에 서진이 고개를 들었다. 은호가 서 있었다. 여행 가방을 든 것으로 보아 막 도착한 것 같았다. 은호 씨. 언제? 방금 도착했어요. 혹시 빈방 있나요? 서진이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자 은호가 미소를 지었다. 이번엔 여행객이 아니에요. 이곳에서 살아가기로 마음먹은 사람으로 왔어요. 서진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정말요? 네. 서울에서 집도 정리했고 딸도 허락해 주었어요. 이제 정말로 이곳이 제 집이에요. 서진이 흙이 묻은 손을 앞치마에 닦으며 일어났다. 그럼 어서 들어오세요. 집에 온 걸 환영해요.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환하게 웃었다. 한 달 넘게 쌓인 그리움과 걱정이 모두 녹아내리는 순간이었다. 겨울이 지나고 봄이 왔다. 은호는 마을에 정착해 작은 펜션 겸 카페를 운영하기 시작했다. 서진의 게스트하우스와는 조금 떨어진 곳이었지만 두 사람은 거의 매일 만났다. 새벽마다 함께 바다를 보러 나가는 것도 예전과 같았다. 다만 이제는 이별에 대한 걱정 없이 편안한 마음으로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다.
마을 사람들도 두 사람의 관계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였다. 나이 들어 찾은 사랑이라는 것을 모두가 이해하고 응원해 주었다. 결혼은 안 하세요? 마을 이장님이 농담 삼아 물어볼 때마다 두 사람은 웃으며 대답했다. 지금도 충분히 행복해요. 실제로 그랬다. 굳이 형식에 얽매일 필요가 없었다. 서로를 아끼고 돌보는 마음, 함께 있을 때의 편안함, 그것만으로도 충분했다. 어느 여름날 저녁 두 사람은 바닷가 벤치에 앉아 일몰을 바라보고 있었다. 바닷바람은 여전히 거칠었지만 두 사람에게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았다. 후회하지 않아요? 서진이 물었다. 뭘요? 서울에서의 삶을 정리하고 여기 온 건 말이에요. 은호가 서진의 손을 잡으며 미소를 지었다. 전혀요. 이곳에서 당신과 함께하는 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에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혼자 버텨내던 시간들이 이제는 추억이 됐어요. 해가 완전히 지고 하늘에 별들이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기대어 앉아 별을 세었다. 사랑은 젊음의 불꽃이 아니라 오랜 기다림 끝에 찾아온 햇살 같은 것임을 그제야 깨달았다. 화려하지 않지만 따뜻하고 뜨겁지 않지만 지속적이며 요란하지 않지만 깊고 진실한 사랑. 바닷가에 남은 햇살처럼 두 사람의 사랑도 조용히 그 자리에서 빛나고 있었다.